예, 공무원들뿐만 아닙니다. 정치인들, 새로 뽑힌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도 삼십 퍼센트가 다주택자였습니다. 특히 그 가운데 일부는 주택정책을 소관하는 상임위원회에 배정이 되기도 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주식처럼 부동산도 백지 신탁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. 이어서 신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십일 대 의원 삼백 명, 여든다섯 명은 집을 두 채 이상 갖고 있습니다. 민주당이 마흔 명, 통합당 마흔한 명인데 이 가운데 일부는 주택정책과 밀접한 상임위에 배치됐습니다. 기획재정부를 소관하는 기재위, 민주당 의원 세 명, 통합당 여섯 명이 실소유 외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. 주택정책과 지역개발에 직접 관여하는 국토위, 민주당 세 명, 통합당 네 명이 다주택자입니다. 이런 상임위 배치는 공직자윤리법상 이해충돌방지 의무 위반일 수 있다는 게 시민단체 주장입니다.
반드시 주택 처분 하셔야 될 것입니다. 아니면 부동산 정책 다루지 않는 다른 상임위로 가셔야 합니다.
민주당은 일단 다주택 의원들의 주택 처분을 서두르는 중인데 아예 부동산 백지신탁제도도 거론됩니다. 고위공직자가 업무와 관련된 주식을 삼천만 원 이상 보유할 수 없듯 주택정책을 만지는 고위공직자도 실거주 외 집을 못 갖게 하는 제도입니다. 이천오 년 업무 연관성을 입증하기 어렵다, 또 사유재산권을 침해한다는 이유로 도입이 무산됐지만 최근 이재명, 원희룡 지사가 제도 필요성을 다시 거론하면서 논의에 불이 붙었습니다.
이 부동산 백지 신탁 제도라든가 현재 고위공직자들이 약속한 대로 국회의원들이 집을 팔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이건 자격 문제예요.
네.
다주택 정치인들이 과연 내 집 마련 급한 사람에게 필요한 정책 만들 수 있을까? 정치는 이런 국민 불신을 해소해야 합니다. KBS 뉴스 신지혜입니다.